평안히 잠드세요. 우아하게. 희망을 가지세요.
오늘 알아볼 챔피언은
아!
뭐야, 이거 누구야? 흠음, 다시 오늘 알아볼 챔피언은 만인의 어머니라고 불리는 소라카입니다. 아니 근데 이쁘긴 뒤지게 이쁘네 진짜. 우선 소라카란 어떤 챔피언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라카는 아군에게 힐을 넣어주는 전형적인 힐러 서포터입니다. 힐량은 자기 미드만큼이나 크고 존재감이 강하며 서포터들 중 가장 좋은 힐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서포터의 덕목 중 하나인 씨씨기도 두 개나 갖고 있기에 꽤나 성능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유저들은 소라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인터뷰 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평소에 소라카라는 챔피언한테 하고 싶은 말이 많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뭐, 말해도 되는 건가요?
네, 물론입니다.
야, 이년아, 옛날에 만화 채워줄 때나 좋아했지. 지금은 아니니까 그만 픽하고 좀 꺼.
안녕하세요.
밀리우.
네? 갑자기 무슨 말씀이신지.
남이.
아, 시발 잘못 걸렸네.
시발 갱오라고 백정년.
어, 저기, 계신가요?
네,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어, 혹시 나와서 말씀 가능하실까요?
아, 그건 좀 곤란한데. 그냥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이번에도 미친 새끼 같은데. 일단 알겠습니다. 혹시 소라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소라카요. 진짜. 개꼴. 아니, 진짜 좋은 서포터죠.
어떤 점이 좋으신가요?
음, 일단 그 터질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볼 때마다 미칠 것 같아요.
말을 족같이 하는 재주가 있으시네. 아, 그러시군요. 이제 됐으니까 그냥 꺼져주세요.
네. 아, 좆됐.
이렇게 현 유저들한테 소라카에 대한 인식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소라카의 스킬들을 간단하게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소라카의 패시브는 아이고 내 새끼입니다. 팀의 체력이 일정 이하로 떨어졌을 때 소라카의 사정거리 안에 있다면 다 제쳐두고 달려오는 어머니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라카의 Q 스킬입니다. 소라카의 약한 라인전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핵심 스킬이며 자체 힐링기, 딜링기, 씨씨기를 모두 갖고 있는 스킬입니다. 또한 Q 스킬 적중 시 별의 가호를 얻게 되며 별의 가호를 얻은 상태에서 아군을 치유할 시 아군에게도 별의 가호 효과가 적용됩니다. 다음 W 스킬입니다. 소라카의 존재 의미라고도 볼 수 있으며 소라카가 엄마라고 불리게 된 스킬입니다. 소라카는 본인의 최대 체력 십 퍼센트를 깎고 아군에게 힐을 해주는 메커니즘입니다. 물론 자힐은 불가능합니다.
그럼 개쓰레기 아님? 크크.
맞습니다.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Q 별부름을 맞춘 후 힐을 사용하게 되면 본인의 체력 소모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라인전에서 Q를 잘 맞히냐 못 맞히냐로 소라카의 숙련도를 어느 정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스킬입니다. 소라카의 얼마 없는 씨씨기 중 하나이며 스킬 하나에 침묵과 속박을 갖고 있습니다. 장판으로 깔릴 땐 침묵, 장판 일 점 오 초가 끝난 후엔 속박으로 바뀌는 스킬입니다. 논타겟의 즉발이지만 이 스킬의 자체적인 슬로우가 없기 때문에 손가락이 있으면 그냥 걸어서 나갈 수 있다는 게 참 마음이 아픈 스킬입니다. 마지막으로 소라카의 궁극기입니다. 얼마 없는 소라카 유저들이 소라카를 픽하는 이유라고도 생각됩니다. 소라카의 꽃, 심장, 찬송가 등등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소라카의 궁극기는 우리 팀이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고 있건 다이렉트로 힐을 꽂아버립니다. W에 비해 리스크가 없으며 쿨 타임이 긴 것이 유일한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라카가 타라인에게 엄마라고 불리게 된 이유는 이 궁극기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로 팀 살리면 개짜릿하긴 한데 막상 원딜 죽을 땐 궁 없는 게 팩트임. 자, 현재 소라카의 인식과 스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예전 소라카의 인식과 스킬을 알아보아야겠죠? 소라카는 못생긴 것만 빼면 꽤나 써줄만한 서포터였습니다. 스킬 세팅부터 간단하며 압도적인 힐량과 부가 효과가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다른 서포터들에 비해 애매해버린 딜탱 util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저 힐량이 좋고 쉬운 서포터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얼마나 쉬웠냐면 소라카를 못하면 롤을 못한다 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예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빨리 와, 롤해야 돼. 그야 이제부터 우리가 bottom 듀오를 갈 거니까. 걱정 마, 넌 서포트하면 되니까. 소라카는 할 줄 알지? 지금 소라카 못한다고 그랬어? 나가. 당장 나가! 어딜 소라카도 못하는 게 롤을 하겠다고? 지금 당장 여기서 나가서 돌아오지 마라. 내 마지막 경고야.
여러분들 잘 보셨죠? 옛날에는 저랬습니다. 지랄 말라고요? 이제 소라카의 옛날 스킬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라카의 패시브는 총 두 번 바뀌었습니다. 첫 번째 신성화는 주위에 있는 아군의 마법 저항력을 십육 올려주는 버프형 패시브였고, 두 번째 구원은 대상의 잃은 체력과 마나 이 퍼센트마다 체력 또는 마나 회복 능력이 일 퍼센트씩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현재의 소라카도 많이 단순하지만 예전에는 더 단순했죠. 솔직 고백하자면 예전에는 개인적으로 패시브 안 읽고 게임했습니다. 다음은 Q스킬입니다. 소라카의 Q스킬은 현재처럼 묵직한 하나가 내리는 게 아닌 주위에 있는 모든 적에게 별을 퍼부었습니다. 몇 명이 있던 퍼부었기 때문에 이론상 일억 개의 별을 내릴 수도 있었죠.
그리고 한때 mid 소라카가 유행을 했던 이유도 이 Q스킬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Q스킬에는 맞은 적의 마법 저항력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더 웃긴 건 이것은 열 번 중첩이 된다는 겁니다. 수치는 위와 같고 이론상 열 번을 계속 맞추면 마법 저항력이 깡으로 육십이 깎이는 미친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이것도 원래는 최대 백이십이었는데 nerf가 한번 됐습니다. 마나 소비량이 좀 컸기 때문에 이론상으로만 가능했지 현실에선 그렇게 썼다가 heal줄 mana도 없어서 라인전에서 썩고 있는 잉여인간이 되곤 했습니다. 다음은 W 스킬입니다. 이때 W는 현재의 W 스킬처럼 오 초마다 사용이 불가했습니다. 왜냐하면 cool time이 스킬 레벨을 올려도 이십 초 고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제외하면 그냥 스펙이 미친놈이었습니다. 우선 heal량은 고만하니 패스하고 heal을 주었을 때 팀의 방어력을 올려주었습니다. 위에 수치 보이시나요? 이 초간 방어력 백십을 올려주었기 때문에 암살자에게 혹은 한타에서 focusing 당하는 원딜에게 사용하면 갑자기 철괴를 쓴 것 마냥 단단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실은 이때는 자힐이 가능했습니다. mid에서 솔라인을 설 수 있던 두 번째 이유지요. 재밌는 점도 있었습니다. 이 heal은 무려 minion에게도 사용이 가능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간혹 탱크 minion에 지휘관을 꽂고 소라카로 heal을 해주는 기기괴괴한 현상을 목격할 때도 있었습니다. heal 한 번 주면 우리 팀을 W킨 람머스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니. 조금 그립긴 하네요. 세 번째는 E 스킬입니다. 현재 소라카의 E 스킬과 쓰임 용도는 비슷했지만 활용도는 단언컨대 예전 E가 더 좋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유는 현재의 소라카 E는 non-target의 조건부 씨씨기이지만 예전 소라카의 E 스킬은 targeting 씨씨기에 dealing도 쏠쏠하고 아군에게 사용하면 무려 마나 수급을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spell을 제외하고 최초로 챔피언의 mana를 수급시켜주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care 능력 하나는 top급이었습니다. heal로 방어력과 체력을 올려주고 마나 수급을 통해 유지력을 올려주면 원딜은 어떻겠습니까? 그냥 배부르고 등 따숩고 노곤하면 알아서 carry가 됐습니다. 하지만 안 좋은 점도 물론 있었습니다. 자신에겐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과 아군 mana를 채워줄 시 자신의 최대 mana의 오 퍼센트가 닳아버린다는 건데요. 음, 이래도 그냥 개사기 같은데. 이건 돌려주라. 부탁이야, 라이엇. 마지막으로 궁극기입니다. 현재와 다른 점은 솔직하게 없습니다. 그나마 좀 다른 것이 있는 건 현재의 소라카한테는 아군의 체력이 적으면 궁의 heal량이 증가한다는 게 있는데요. 이게 예전 소라카한테 없는 이유는 passive 구원 때문인 것 같습니다. 궁극기는 현재의 소라카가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 근데 그 외는 전부 예전 소라카, 승이야 승. 이번에는 이렇게 현재의 소라카와 예전 소라카를 알아보았는데요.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솔직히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웃는 게 저는 좋거든요. 만들면서 느낀 건데 예전 챔피언들 스킬이 간단해도 개성 있고 재밌어서 좋았던 것 같네요. 현재는 리그오브레전드가 많이 아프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또다시 웃으면서 다들 돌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항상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 원래 그렇게 형편없나요? 만물에 균형이 있답니다.